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운사 실전 마무리 특강 전체 업데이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유창호 강사입니다. 자, 먼저 강의에 대한 소개 간단히 드리고 본 강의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 강의는 마무리 특강이죠. 자, 마무리의 취지. 어, 중요한 내용을 빨리 정리하는 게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일단 볼륨이 좀 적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십 강으로 완강할 예정인데, 요거는 어, 현재 기존의 강의도 똑같죠. 여기다가 이제 OT 하나 추가해서 이십일 강인데요. 자, 이번에 합쳐서 이십 강으로 어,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 타이틀이 들어가죠. 실전이 들어갑니다. 자, 실전은 어, 실제 유형 문제가 이 강의에 세 배수 이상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다른 말로 기출복원 문제죠. 자, 저희 토마토패스 투운사 컨텐츠의 적중률이 매우 높다는 이런 평가가 많이 늘어나고 있죠. 네, 거기에 매우 기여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 이거죠. 네, 제가 많은 노력을 들여서, 어, 기출복원 문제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제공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어, 핵심 종합에 반영이 되는 이 기출복원 문제가 마무리 특강에도 그대로 다 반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마무리 특강에도, 어, 적중률이 높을 것이다 라고 충분히 기대가 되니까요. 네, 열심히 학습을 예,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그 강의 안내를 좀 더 디테일하게 드리는 차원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패키지. 어, 패키지 결제한 분의 입장에서, 두 번째는 단과를 결제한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자, 패키지 결제는, 어, 핵심 종합반하고 같이 들을 수 있잖아요. 자, 제일 좋은 거는, 어, 핵심 종합을 네, 이 회 이상 수강하는 것입니다. 핵심 종합을 이 회 이상, 이게 제일 좋아요. 자, 핵심 종합반은, 어, 제가, 어, 구십 점 이상을 득점할 수 있도록 그런 완성도로 제가, 어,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녹화한 강의인데요. 어, 이런 그 기술, 기출 보고 문제도 들어가고 기본서 문제도 들어가고 또 기본서 이론을 최대한 제가 많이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회 이상 듣는 게 제일 좋습니다만은, 자, 이것이 볼륨이 팔십삼 강이죠.
네, 그래서 단기간에 어, 마스터하고자 하는 분의 입장에서는 네, 버거운 볼륨이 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팔십삼 강에 대한 것도 어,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사실은 결코 많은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다른 사이트의 경우는 기본 이론과 문제풀이를 분리해야 하지 않습니까? 예, 이 강의는 어때요? 기본 이론 플러스 문제가 융합이 되어서 진행이 되니까 문제풀이가. 그래서 어, 다른 가, 다른 사이트에서 기본 해설, 기본 이론 해설 강의 그리고 문제풀이 강의를 합하면은 백 강이 넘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네, 고려한다면 이게 결코 많은 것이 아닙니다. 네, 또 게다가 네, 기본서 전체 범위가 투운사 아주 방대하잖아요. 네, 이천사백 페이지에 달합니다. 어, 그 많은 부분을 어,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가지고 진행을 하려면 이 팔십삼 강을 넘어갑니다. 이것도 사실 제가 많이 줄이려고 애를 많이 쓴 거예요. 어쨌든 예, 핵심 종합을 이 회 이상 듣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핵심 종합을 이 회 이상 들으시면은 예, 굳이 이 강의를 듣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단기간에 예, 저희 토마토패스에서는 어, 한 달 남짓해서 결제하는 분도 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단기 집중 학습을 하겠다라는 거죠. 오래 끌면 네, 이 휘발성이 돼서 날아가 버릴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에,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도 예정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자, 이만큼을 어, 수강을 하고 네, 이 부분을 수강하지 못했다. 네, 이 경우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저희 오프라인 강의 있지 않습니까? 이 주 전에 예, 그 강의에서 제일 많은 질문을 받는 게 이거예요. 네, 제가 지금 핵심 종합을 다 못 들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바로 어, 실전 마무리 특강으로 대체하십시오. 빨리, 빨리 이걸로 다 대체해서 마무리하십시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이십 강입니다만은 네, 이렇게 대체를 해서 어, 어느 정도 합격할 수 있도록 그런 완성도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실전 특강에 어, 제가 이 느끼는 이 에너지 강도 굉장히 강합니다. 물리적으로는 이 핵심 종합의 팔십삼 강이 더 많이 힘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체감적으로는요, 네, 볼륨을 줄이면서도 합격을 할 수 있는 완성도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이라도 더 많이 드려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체감적으로는 이게 쉽지 않은 강의예요. 예, 그런데 제가 어, 힘이 들수록 여러분께는 좋습니다. 제가 많이 힘이 들수록 여러분께는 더 유익하니까. 네, 아무튼 어, 이런 취지로 이 마무리 특강의 어떤 그 효율성, 네, 효과가 아주 크다. 네, 이렇게 패키지를 들으시는 분은 네, 명심하십시오. 마지막에 어, 핵심 종합을 완강할 시간이 도저히 안 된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 마무리 특강으로 대체해도 된다. 이렇게 해서 합격을 한 분들의 후기가 꽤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단과 입장에서, 자, 단과 어, 이 십 강만 들어도 합격할 수 있느냐? 예, 좀 전에도 어, 대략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네, 많은 애를, 어, 노력을 해서 강의를 예, 진행하니까요. 믿고 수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관련된 설명은 다음 페이지에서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어, 경험적으로 봤을 때 투운사의 매회 시험의 출제는요. 자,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기존의 문제풀에서 나옵니다. 자, 기존의 문제풀. 네, 그리고 나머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어, 매 시험마다 새롭게 문제풀이 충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에, 제 경험상으로, 에, 제 경험상으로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기존의 문제풀에서는 저희 토마토 패스만큼 확실하게 이 기출풀을 제공하는 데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어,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핵심 종합의 경우는요, 이 부분을, 어, 충분히 마스터하고, 어, 좀 여유 있게 이론을 습득을 하면 이 부분에서도 응용력이 생겨서 이 부분에도 뭐, 어, 이분의 일 정도는, 네, 예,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점 이상을 제가, 예, 핵심 종합에서는 제시합니다만은, 자, 실전 마무리 특강에서는 아무래도 볼륨이 적으니까요. 네, 이 부분에 타겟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전 문제, 기출보고 문제는 핵심 종합반과 똑같이 제공이 되니까요. 이 기존의 문제 풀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강의 중에 제시하는 문제를, 네, 단순히 답만 외우시면 안 되고요. 제가 이론을 곁들여서 백업을 하니까, 네, 문제와 관련된 주제를 모두 이해하면은, 자, 이 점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 자, 뒤에 또 넘어가면요. 자, 패스코드 있죠. 패스코드에 이 패스코드 안에 부록이 있는데, 자, 이 부록이 두 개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어, 파이널 체크. 어, 빈출 포인트 오엑스인데, 어, 요것이 아주 유익합니다. 에, 그래서 제가 이제 확실히 말씀드리기를, 어, 실전 마무리 특강 단과를 듣는 입장에서도, 어, 제 강의를 확실히 이해를 하시고, 어, 이 빈출 오엑스, 네, 이걸로 보완을 하시면 네, 팔십 이상은 확실하다. 네, 이런 어, 타겟팅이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어, 열심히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이제 패스코드는 이게 이제 소문이 많이 나서 지금은 어, 뭐 다른 사이트 인강을 듣는 분들도 마지막에 이걸 다 보죠. 거의 안 보는 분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안에 모의고사 사 회분과 부록이 두 개 있는데 어, 어떤 분의 후기를 보니까 어, 모의고사 사 회분까지 다 풀지 못하더라도 빈출 오엑스, 오엑스는 꼭 봐라. 네, 이런 후기를 보게 됐습니다. 어, 저자 입장에서는 매우 흐뭇하죠. 왜냐하면 어, 이게 이제 이 그 빈출 오엑스가 정말 유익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아주 방대한 어, 투운사 범위를 네, 중요한 것 위주로 요약을 해놓고 또 거기다가 어, 시험에 나온 기출 지문을 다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아주 전체적으로 체계화하기도 좋고 또 익숙하게 실제 시험에 나오는 지문과 익숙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유익합니다. 이제 다만 네, 이것이 이제 팔십팔 페이지인데요. 여기 이제 의외로 시간이 좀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패스코드를 어, 삼, 사 일 전에 시작하지 마시고요. 좀 일주일 정도 최소한, 최소한 일주일 정도 여유를 두고 보시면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어, 토마토패스에서 강의를 열심히 듣는 분 입장에서는 어, 인강에서 소개하는 문제와 패스코드의 문제가 중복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익숙해서 점수가 많이 나오는데 괜찮습니까? 라고 그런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예, 괜찮습니다. 문제를 단순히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전체적인 주제 다 이해하고 풀면 네, 이거는 확실히 내 것이 되니까 예, 실제 시험장에서도 충분히 효과가 발휘되니까요. 네, 그런 부분은 염려하지 마시고 어, 대신에 이제 그 패스코드의 해설이 강의 때보다 더 많죠. 네, 해설을 잘 예, 참고해서 여유 있게 어, 반복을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빈출 오엑스는 그 이제 정말 시간이 없을 경우는요, 이 괄호 넣기는 오엑스를 풀면 효과가 좋은데 정말 시간이 없는 경우는 미리 답을 써놓고 빨리 봐도 좋습니다. 네, 아무래도 효과는 좀 떨어지겠습니다만은 안 보는 것보다는 백 배 좋으니까요. 자, 이 빈출 오엑스까지 다 본다는 전제하에 이 이십 강짜리 이것만 들어도 충분히 합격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 커리를 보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커리큘럼이 예, 전체 세 과목이고요. 세부 과목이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
자, 열일곱 개 세부 과목이 있는데, 어, 이 마무리 특강이 이십 강이 괜히 이십이 되는 게 아니고요. 잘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사실은 그 세 개죠. 자, 그래서 두 개가 추가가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금융상품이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게 또 추가가 돼요. 플러스 일. 그래서 네, 전체가 이십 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세부 한 과목을 한 강에 마치기 때문에 이 강의 한 강당 러닝 타임이 좀 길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현재 기존의 강의와 이제 뭐 새로 할 거 평균해서 대략적으로 보면 한 팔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한 강당 평균이 요거보다 좀 뭐 작은 것도 있고 좀 더 많은 것도 있고 해서 예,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보통 한 강보다는 많습니다만은 네, 그래도 이십 강이니까요. 뭐 시-, 핵심 종합에 비한다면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훨씬 더 예, 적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여기서는 말이죠. 이십 강에서는 네, 뭐 제가 한 말씀이라도 더 드리는 것이 여러분께 좋기 때문에 네, 이 정도 시간은 충분히 여러분께서 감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리 양해를 드리고요. 자, 어, 이제 전체 열일곱 개 세부 과목이 있는데 여기서 말이죠. 파랗게 체크된 거. 자, 요거는 뭐냐면 네, 전략 과목입니다. 예, 다 합치면 이십 문항이 돼요. 일곱, 네, 다섯, 여덟. 어, 전략 과목으로 해야 됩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 해외 투자 부분은요, 전체 열일곱 개 중에서 제일 난이도가 낮을 겁니다. 수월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제와 리스크 관리는 전체로 봤을 때 한 중상 정도의 에, 난이도인데, 이제 이 부분이 왜 전략 과목이 되어야 되냐면은 분량이 작습니다. 투운사의 기본서 범위 이천사백 페이지 정도에서 얘네들은 분량이 작아요. 자, 특히 리스크 관리는 이해만 잘해두면요, 암기 부담도 많지 않습니다. 어, 세제 일곱 문항인데요. 어, 세제도 어려워하는 분이 물론 많죠. 그러나, 예, 뭐, 그래서 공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어렵더라도 공부를 하면 쉬워지죠. 자, 이 일곱 문항은요, 밑에 보시면은, 특히 파생 볼까요? 파생은 세제보다 훨씬 어려우면서 여섯 문항입니다. 분량도 많아요. 네, 채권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부분 고려한다면 이거는 뭐 반드시 이 세 개 이십 문항은 여러분의 예, 전략 과목이 되어서 여러분의 평균 점수를 올려서 합격에 매우 도움이 되는 예, 그런 과목으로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좀 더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노력을 들이는 만큼 효과도 잘 나오는 과목이기 때문에 네, 좀 더 집중을 하시면 아주, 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합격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목표한 바를 반드시 달성하시고요. 어, 이제 뭐 학습하는 과정에서 한두 번의 고비가 있을 겁니다. 예, 그 힘들 때마다 뭐 저한테 질문 주셔도 되고요. 뭐 아무튼 예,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네, 끝까지 완주해서 꼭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티를, 예, 오티는 늘 좀 부담스러운데, 자, 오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강의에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